이 영상에서는 Froala Editor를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을 위한 예제 애플리케이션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전체적인 진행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어, 먼저 Froala Editor를 다운로드 및 설치를 하고, 그 다음에 editor 게시글 작성 데모를 보여드린 후에 게시글 저장을 위한 Spring backend 프로젝트 설정, 그리고 파일 업로드 다운로드 처리를 java Spring backend에서 어떻게 구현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Froala Editor를 설치해 보겠는데, 어, 일단은 Froala Editor를 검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Froala Editor라고 입력을 하시고 여기서 엔터를 누릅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다음과 같은 링크가, 다음과 같이 검색 결과가 나오는데, 여기서 이제 첫 번째 링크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다음과 같은 화면이 뜨는데, 여기에서 이제 document를 찾아야겠죠? 여기서 docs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클릭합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여기서 어, Getting Started 보이시죠? 이쪽? 네, 여기서 이제 Learn More를 클릭합니다. 자, 그런 다음에는 여기서 이제 어, 이쪽에 Get Started Guide가 있잖아요. 네, 이 부분을 다시 한번 클릭해 주시면 되고요. 그렇다면 이제 다음과 같은 결과가 나오는데, 일단은 엔피엠으로 일단 설치가 가능해요. 근데 아직 이 피씨에는 엔피엠이 아직 설치가 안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먼저 엔피엠을 다운로드 받아야겠죠? 그러면은 여기 검색창에서 엔피엠 다운로드를 검색하도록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쪽 새 탭을 눌러주시고요. 자, 여기서 이제 검색어로 이제 엔피엠 다운로드라고 검색하고 입력하시고 엔터를 누릅니다. 자, 그렇다면은 여기 이제 엔피엠이 떴죠? 그렇다면 여기 이쪽에 여기 링크를 눌러 주시고요.
아, 잘못 눌렀네요. 여기 위에 첫 번째 거를 눌러야 되는데, 네, 첫 번째 거를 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다음과 같이 뜨는데, 어, 여기에서 이제 자신의 오에스에 맞는 거를 이제 설치하시면 되고, 윈도우즈 시, 윈도우즈 같은 경우는 요즘 다 육십사 비트 쓰시죠? 네, 여기 육십사 비트를 눌러주시면 되고, 이제 맥 사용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 링크가 두 개 있을 거예요. 여기서 저는 이제 엠원이기 때문에 여기 암의 암 육십사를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과 같이 나왔죠? 이제 그러면은 이거를, 어, 열어서 다운로드 있죠? 여기를 더블 클릭해 주시고, 윈도우즈도 그냥 뭐 특별한 건 없는데 이렇게, 이렇게 그냥 다음 다음 눌러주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계속을 누르시고, 자, 그 다음에 똑같이 계속을 눌러주시고, 여기서 이제 동의를 눌러주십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쪽에서 설치를 누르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암호 입력하시고, 자, 그러면 이제 설치가 완료됐다고 뜨죠. 여기서 이제 닫기를 눌러주시고, 이제 어떻게 하면 되냐, 저희 터미널이 있어요. 네, 여기서 터미널을 눌러주시면 되는데, 자, 그럼 터미널 창 누르면 다음과 같이 뜨거든요. 이제 여기서 node V를 치시고, 자, 이렇게 node V 쳤는데 아무것도 안 나온다, 여기 버전이 안 나온다 그러면은 이 잘못 설치한 내용이고, 이제 node V라고 치면은 해서 잘, 잘 나오면은 이제 정상적으로 이제 설치가 된다고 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해야 될 게 뭐냐, 일단은 여기 불필요한 창 닫고, 얘도 닫고, 여기도 닫고, 그런 다음에 여기서 바탕화면에 이제 폴더를 만들면 돼요. 새로운 폴더 만들어 주시고, 여기서 이제, 이제 이름이 이제 froala editor라고 일단 입력하시고, 자, 그러면 이제 자기가 선호하는 그 editor tool 있잖아요. 이제 저기서는 일단 웹스톰을 쓸 건데, 일단은 이렇게 실행을 시키면은, 자, 이제 웹스톰을 띄웠죠? 그런 다음에 해야 될 게 여기 오픈, 오픈을 눌러주시고, 지금 여기 바탕화면에 있는 froala editor를 클릭해 줍니다.
자, 그럼 Froala Editor가 떴죠? 근데 이제 간혹 바로 이 화면이 뜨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경우에는 당황하지 말고 여기 파일 보이시죠? 파일 보이시면은 파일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오픈, 이제 그 다음에 여기 데스크탑 이거를 눌러주시면은 됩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제 어 방금 아까 크롬 쪽에 있는 거를 이제 예제 코드를 실행해 볼 텐데 어, 어떻게 하냐면은 이 부분 있잖아요. npm install froala editor, 예, 이거를 실행시켜 줍니다. 자, 이제 여기 보시면은 여기 터미널 보이시죠? 이거를 눌러주시고 또 아, 만약에 이 터미널이 없을 경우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도 똑같이 당황하지 마시고 여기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이 누, 누르면은 없어지거든요. 다시 눌러주시고 터미널 누르시고 그 다음에 아까 방금 전에 복사한 내용을 여기 이 부분을 복사하셔서 붙여넣기를 해주시고 엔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다운로드 받았겠죠? 그러면은 여기 이쪽 열면은 어, 이 다운로드 받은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렇죠? 그런 다음에 이제 이거를 html 파일로 띄워야 되잖아요. 그것 때문에 파일을 만들 거예요. 이제 여기서 이걸 클릭해 주시고 오른쪽 버튼 New html 파일 한 다음에 이제 editor 점 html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다음과 같이 파일이 만들어졌어요. 이제 예제 코드를 쓸 건데 어, Froala Editor 쪽에서는 이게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가 이제 이렇게 해서 쓰는 방법이 있는데 쭉 내리다 보면은 pull initial code example 있거든요. 이거를 일단 카피해서 쓰는 방법이, 여기 있는 카피를 누르면 복사가 되는데 이거를 쓰면 어떤 문제가 있느냐? 여기서 전체를 선택하고 컨트롤 V 눌러주시면은 네, 이렇게 한 줄로 나와버리는 버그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카피를 누르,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카피를 누르지 마시고 이걸 이쪽으로 블록을 이렇게 치신 다음에 복사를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전체 선택하고 컨트롤 V를 눌러주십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과 같이 됐는데 간단하게 이제 예제 코드를 좀 설명해 드리자면은 여기 이 부분은 어 Froala editor에 씨에스에스를 가져오는 속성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다 있고, 그런 다음에 이 부분은 그 Froala Editor 그 스크립트 파일 있죠? 그거를 불러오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실행될 게 var editor는 new Froala Editor, 그 다음에 sharp example 있죠? 이게 뭐냐? 이거 body 단에 있는 이, 이쪽을, 여기 쪽에 이 Froala editor를 넣겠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됐고, 그러면은 이게 진짜 동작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확인하는 방법은 매우 단순합니다. 바탕화면에 가셔서 어, 이쪽 폴더를 열어주시고 더블 클릭하시고 여기 editor 점 html 있죠? 네, 이 부분을 더블 클릭해 주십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제 어떻게 되냐면은 어, 이제 다음과 같이 이제 editor 창이 생겼죠? 자, 여기서 이제 여러 가지가 해볼까요? 뭐 여기서 뭐 예를 들어서 안녕하세요, Froala editor입니다. 그러면은 editor 쪽 복사가 잘 되고, 그리고 여기 플러스 있죠? 이걸 누르면은 표나 이제 이미지 파일을 넣을 수 있어요. 그래서 테이블 표를 만들어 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꽉 차는데 마찬가지로 이거 줄일 수가 있고요. 표를 이렇게 줄일 수가 있고, 이렇게 하면은 잠시만요. 예, 이렇게 해서 쉽게 표 같은 거 만들 수도 있고, 자, 여기서 이 Froala editor에 아주 강력한 부분이 있는데 이건 뭐냐? 어, 위지, 위지 쪽에 엄청 매우 강력한 기능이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다음 점, 다음에 있는 그 html 코드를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잖아요. 그러면은 거의 이제 똑같은 형식으로 데이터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다음 점, 다음 사이트 한번 가볼까요? 여기, 여기서 플러스를 눌러주시고, 그래서 다음 점 넷을 입력합니다. 자, 이렇게 나왔죠? 여기서 블럭을 이렇게 지정한 다음에 이렇게 지정을 한 다음에 되셨죠? 이거를 복사합니다. 그 다음에 editor 점 html 가서 여기, 여기서 이제 붙여넣기도 합니다. 자, 자, 이렇게 되면은 뭐가 되느냐? 지금 이미지가 업로딩 되고 있고 잠시만요, 좀 기다려야 되는데, 자, 이렇게 어떤 기능이 있냐? 이처럼 보통 일반적인 html editor는 이, 저- 이 정도 이 정도까지 똑같이 복사 붙여넣기가 안 되거든요. 보통 뭐 이 폰트가 깨진다거나 아니면 width가 살짝씩 이상이 있거나 그런 문제가 돼 있는데, Froala Editor 같은 경우에는 거의 구십 퍼센트, 거의 구십오 퍼센트 정도 거의 유사하게 완전한 거의 완벽한 위지, 위지 기능을 구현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복사 붙여넣기의 한 내용을 저장해서 backend에 올려야 하는데요. 어, 그 작업을 위해서 우리는 Java Spring으로 backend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